안녕하십니까. 저는 참진 세무회계의 박진송 세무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송진욱 세무사입니다. 이 세무조사가 되게 이런 썰이 좀 많잖아요. 뭐 어디 세무조사 나왔다 이런 게 뉴스로도 많이 나오고. 근데 사실상 세무조사를 받는 사람들은 많이 없어요.
조사 대상이 웬만하면 이제 엄청 뭐 국세청에도 인력의 한계가 있으니까 뭐 모두를 조사할 수는 없지 않을까.
음, 그쵸. 네.
그래서 뭐 주변에 그렇게 많지는 않을 수 있다.
네.
뭐 그렇게 생각되죠.
맞아요. 진짜 제가 세무대리 했던 그런 회사들을 돌이켜 보면은 진짜 매출이 뭐 1,000억, 2,000억 되는 회사들은 뭐 대부분 한 번씩은 당연히 받았고 우리가 마주하는 대부분의 개인 사업자와 법인들은 매출이 일단 1,000억대 이하고 개인 사업자가 많다 보니까 세무조사를 경험해 본 사람은 실제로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이렇게 중소기업이나 개인 자영업자들을 조사를 하면은 이제 먹고 살기도 힘든데 볼멘 소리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래서 뭐 그런 사례들은 많이 없는 것 같고 저희가 또 조사를 경험하면서 공무원들이랑도 이제 의사소통을 하게 되는데 또 거기서 느끼는 점도 있잖아요.
대부분의 공무원들이 되게 사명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신다라는 걸 많이 느꼈고, 그런데 그 송진욱 세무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랑 반대로 느낀 사례도 있었다고.
음. 아, 사명의식이 아닌, 아니, 저도 사명의식은 많이 보긴 했어요.
음,
뭐 이런 국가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는 그런 조사관님들이 진짜 한 대부분인 것 같고. 근데 이제 뭐 일부 조사관님 같은 경우에는 그 얘기는 좀 이따가 <laughs> 이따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따가 나중에
그럼 제가 개인 단에서 궁금한 건 뭘로 과세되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내가 예전에 경험한 거는 가공으로 인건비랑 기부금을 이제 가공으로 계상을 해가지고 이제 나중에 세무조사가 되면서 그걸 다시 세액을 계산해서 추징하게 됐죠.
음. 그때 대략 세액이 얼마였는지 기억나세요?
그때 세액이 그냥 동네 병의원이었었는데 4천만 원, 5천만 원 정도는 됐었던 것 같거든요.
음. 개인에서 세액이 4천, 5천이면은 꽤 큰 것 같은데.
그렇죠. 뭐 적다고는 할 수 없죠.
제 친구 중에서도 전문직 친구가 한 명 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자기 지인과의 가공 용역 계약을 체결해서 인건비를 계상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거를 말해도 되는 건가 여기서?
근데 누구라고는 얘기 안 했으니까.
아, 누구라고는
예, 제 친구 뭐 누군지 다 모르니까.
음,
예, 근데 그런 경우에는 사실 많이 위험하죠.
가공 인건비를 계산을 하는 게 그냥 인건비 계산하는 게 좀 위험한 이유가 뭐냐면 이제 지급명세서 제출 의무가 있고 거기에 따라 원천세 납부 의무도 있으니까 이걸 나중에 소득자가 이제 소득세 신고를 할 때 이거를 상호 대조를 하기 때문에 나중에 탈로 들킬 확률이 너무 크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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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리고 이건 좀 조금 다른 얘기일 수 있는데 이제 직원을 고용했는데 급여로 처리 안 하고 프리랜서 계약으로 처리를 해서 마치 뭐 내가 프리랜서한테 소득을 지급하는 식으로 사대보험을 안 내기 위해서.
음, 음,
근데 그런 경우에도 나중에 보험 사고 같은 게 날 수도 있어요. 뭐 일하다 다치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때 진짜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뭔가 실질과 다른 거를 하게 되면 나중에 과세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국세뿐만 아니라 보험금 쪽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자, 그러면은 누가 조사를 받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개인 단위에서.
음. 일단 조사는 일단 크게 정기선정 조사가 있고 수시선정 조사가 있는데 정기선정 같은 경우에는 5년간의 신고한 내역을 봐가지고 이 납세자가 제대로 신고를 했을까 안 했을까라는 거를 영업이익률이나 소득률 같은 걸 가지고 일단 판단을 해서 그 기준을 가지고 정기선정 대상으로 지정을 하는 거죠. 반면에 수시선정 같은 경우에 구체적으로 탈세를 하고 있다는 그런 사실 정황이나 옆에서 그런 제보가 있으면 그걸 가지고 이제 수시선정 조사 대상으로 지정을 해서 조사가 나가는 거죠.
그러면 형이 조사했던 그 의사 선생님은 영업이익률이 낮았던 거예요?
가공으로 인건비랑 기부금을 넣어서 영업이익률이 낮았을 거고 그래서 대상자로 이제 지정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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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게 조사를 하다 보면 왜 나왔는지도 좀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진짜 시간이 돼서 나온 건지 아니면 정말 이 국세 공무원들이 아이템을 포착을 해서 나온 건지 그게 처음에 대응 방안을 수립하는데 일단 첫 번째 열쇠이기 때문에 그걸 알아가는 것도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법인 같은 경우에는 저도 여러 중소기업 법인들을 많이 해봤지만 일단 조사 자체가 매우 드물어요. 웬만하면 중소기업을 조사해서 세금을 때린다라는 거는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 진짜 확실한 거 아니면 중소기업은 안 건드립니다.
음,
근데 제가 실사했던 모 기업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인데 한 15년 동안 조사를 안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걸 까보니까 재고 조작부터 시작해가지고 매출 매입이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었는데 조사가 안 나왔단 말이죠.
음,
근데 되게 신기했던 게 거기는 도매업이었는데 도매업 이익률이 3, 40%가 됐어요.
도매업인데 도매업이면
네, 도매업인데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익률을 가지고 있었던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조사 대상에서 선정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사라는 거는 개인 사업체나 중소기업이나 이런 경우에는 좀 드문 일이고, 내가 선정이 됐다 그러면 뭔가 확실한 문제를 가지고 들어왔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주기적으로 5년마다 조사를 하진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만약에 그런 문제점을 발견하고 들어온다면 한 10년 전, 15년 전까지도 과세가 될 수 있는 거죠. 포탈 혐의가 있으면.
그럼 이제 부과 제척 기간이 이제 늘어나는 뭐 요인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설령 조사가 되게 드물게 나오는 중소기업이나 개인 사업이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세무 처리는 법에 맞게 하는 게 마음도 편하고 나중에 있을 사업의 지속성을 위해서 좀 신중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조사를 피하고 싶다, 내가 좀 안전하게 사업을 영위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조사를 피하는 방법은 일단 뭐 성실신고하는 거죠. 이제 비용을 가공으로 해서 넣지 않고 업종 같은 동종 업종에 비해 비교를 했을 때 너무 말도 안 되게 비용 처리가 많거나 뭐 그런 경우를 피해야지 이제 웬만하면 조사 대상에 선정이 되지 않을 거고, 뭐 예를 들어서 탈세 제보 같은 게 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구체적인 탈세 제보를 당하지 않게끔 이제 의심의 여지를 없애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뭐 말씀에 동의하고, 사실 법인 같은 경우에는 규모가 커지면 무조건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조사를 피하는 방법은 중소기업으로 남아있게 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법인 같은. 그럼 형은 혹시 그 조사 같은 거 하면서 뭐 좀 에피소드 같은 거 없어요?
에피소드? 에피소드는 나는 별로 없는데, 어, 송진욱 세무사의 에피소드를 풀 차례 아닌가 이번에?
<laughs> 에피소드. 전 에피소드가 많기는 한데 어디까지 얘기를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음. 일단 다 말하고 적당히 편집을 하면 되니까.
적당히. 사실 이 조사관들을 조사실에서 대면을 하면 대부분 되게 열의를 갖고 해주세요. 그리고 의견도 되게 잘 들어주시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대리인들이 느끼는 이런 조사관들이라고 하면은 좀 유형을 나눕니다. 좀 크게는 혼내는 조사관, 그리고 혼내지 않는 조사관, 이렇게 유형을 나눠서 이번에는 혼내는 조사관이 들어왔다 라고 하면 저희가 가서 혼나는 겁니다.
음, 음,
세무대리인으로서 참석을 한 거니까 이 납세자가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대신 혼나주는 거죠. 예를 들면 국세공무원이 대표이사 데려와가지고 대표이사한테 뭐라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반성문 같은 것도 쓰나요?
반성문 쓰죠.
아,
반성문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이름을 바꿔서 사유서, 어떻게 해서 이런 세무 처리가 일어났다.
음, 사유서.
이런 반성문도 하고 석고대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느끼는 이 국세 공무원의 힘은 좀 강력해요. 확실한 갑이다. 저는 이렇게 느꼈던 적이 많은 것 같아요. 그분들도 다 그거에 승진이 관련돼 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 줄 수 있, 아, 넘어간다고 하면 되지. 그냥 이제 이슈가 없다라고 판단을 해주시는 부분이 있으려면 어느 정도 과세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야지 좀 서로가 윈윈할 수 있다. 예.
균형할 수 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무원 상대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되게 어렵고, 그래서 이제 세무조사 같은 경우에는 fee를 좀 받는 경우가 그런 것 때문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할까요?
이제 오늘 세무조사 썰 이야기 다 한 거고, 이거는 좀만 더 생각해보고 재밌는 걸 선정을 해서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네. 네. 그쵸. 너무 또 딥한 거 하면은 재미가 없기 때문에.
뭐 재미와 교훈을 둘 다 얻을 수 있는 그런 주제를 한번 선정해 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